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오늘 제가 평소에 하는 존 투 러닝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뭐 존 투 러닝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깅이라고 얘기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남겼지만 존 투 러닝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심박수에 기반한 운동이고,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슬로우 조깅이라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 어, 가끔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자기가 존 투 조깅을 하려고 하는데, 존 투 러닝을 하려고 하는데 심박수가 너무 올라간다. 뛰는 것만으로도 심박수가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존 투 러닝이 불가능하다. 나는 그냥 뛰려고 자세만 취해도 이미 존 투로 넘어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질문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면은 슬로우 조깅이라고 해서 요즘에 진짜 걷듯이 뛰는, 어, 말 그대로 거의 페이스가, 뭐 페이스라고 하는 것도 의미가 없을 수 있긴 하지만 페이스로 치면 막 십일 분? 이 정도 아마 페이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렇게 그냥 자리에서 툭툭툭툭툭 하면서 이렇게 슬로우 조깅하는 게 낫냐라고 물어봐 주시는 분도 계신데, 어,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달리기라고 하는 거는 자세가 되게 중요한데요. 어, 달리기를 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세가 정말 잡혀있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자세가 잡혀있지 않은데 그거를, 어, 원래 달리기 속도보다 엄청나게 느리게 한다면은 더욱 자세가 어려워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요. 뭐 골프나 혹은 뭐 테니스나 이런 걸 배운다고 치면은 기본적으로 테니스를 연습을 하려면, 테니스 치는 걸 연습을 하려면은 먼저 그립 잡는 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휘두르는, 그러니까 치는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스트로크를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 스트로크를 연습을 할 때 만약에 내가 스트로크를 잘 못한다고 해서 스트로크를 분절적으로 끊어서 천천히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리듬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이 치는 리듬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리듬과 별개로 이거를 슬로우 모션으로 하는 거는 어, 물론 어느 정도 그 자세를 고쳐 잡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에는 별개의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런 걸 물어보신다면은 아마도 저는 확실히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추천하지 않는다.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는 추천하지 않는다. 어, 그러면은 천천히 뛰는 것만으로도 제가 심박이 올라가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서 얘기를 드렸지만 그 천천히 뛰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더 이상 뛸 수 없은 상태, 그러니까 좀 힘이 든다, 숨이 너무 찬다, 그럴 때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숨이 돌아왔다 라고 하면 뛰어주시고요. 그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속도는 중요하지 않고 결국에는 내가 적당하게 자세를 취하면서 뛸 수 있는 페이스로 뛸 수 있는 만큼 뛰어주고, 시간만큼 뛰어주고, 그 다음에 걷고, 그 다음에 뛰고, 이걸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그분에게는 인터벌이 될 거고, 존 투라는 것 자체가 그런 분들에게는 큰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얘기를 드리자면요. 저는 존 투 러닝 자체를 제가 아침에 조깅을 할 때 오이공 러너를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이공 러너를 할 때 이제 저는 보통 존 투 러닝을 하는데요. 아, 사실 존 투 러닝 그 오이공 러너의 페이스를 살짝은 제가 올릴 시기가 오기는 했습니다. 어, 오이공 러너라고 하는 거는 제가 어, 거주하는 집 근처에서 서울식물원 제가 근처에 사는데 서울식물원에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에 모여서 뛰는 모임입니다. 근데 왜 다섯 시 이십 분이 됐냐? 그리고 왜 오이공 러너냐? 라고 하면은 오이공 러너가 된 이유는 다섯 시 이십 분에 모이기 때문이고요. 다섯 시 이십 분에 모이게 된 이유는 제가 운동을 집에서 다섯 시에 출발하면은 그 서울식물원에 다섯 시 이십 분 정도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그냥 제가 아침에 어, 뛸 때 같이 뛰고 싶은 분들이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그래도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아직까지 매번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물론 뭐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와주셔서 그렇게 같이 재미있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침에 조깅을 하는데요. 어, 오이공 러너를 뛸 때 제가 심박수가 예전에는 오 분 페이스 정도까지 뛰면은 제가 한 백삼십육, 백삼십칠 이 정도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요즘에는 백삼십 언저리 정도로 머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거기가 언덕이 있는데 거기서는 백삼십을 살짝 넘을 때도 있고 안 넘을 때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요 다음에 바로 영상으로 제가 실제로 뛰면서 어떤 얘기들을 나누는지, 그리고 제 페이스, 그리고 제 심박수 이런 것들을 이제 거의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다 보여드릴 건데요. 어, 여기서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나는 이만큼 잘 뛴다. 나는 이만큼 뛰어도 내가 심박수가 별로 올라가지 않는다. 라고 자랑을 하고 싶어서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마일리지를 가져갈 때 어떤 느낌의 정도로 조깅을 하는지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게 제가 보통 영상을 찍거나 할 때는 사실 인터벌을 하거나 혹은 뭐 대회에 나가거나 이렇게 제가 열심히 뛰고 훈련을 빡세게 하고 이런 것들만 제가 보여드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얘는 뭐 천천히 뛰라고 해놓고 지는 엄청 빠르게 뛴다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오이공 러너를 일주일에 세 번 하는데 각각 이십 킬로미터씩 뜁니다. 그러면 이십, 이십, 이십 더하면 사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요 정도 페이스로 저는 일주일에 육십 킬로미터를 최소한 뛴다. 최소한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후에 혹은 저녁에, 근데 거기를 근처에 있는 박수가 한 백이십오, 백삼십 이 정도 내외로 뜁니다. 그거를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이십 초. 저거 노바예요? 노바예요. 아, 얼마나 신었어요?
그, 일본에서
저도 슈퍼블라스트 한 천삼백 신었는데도 멀쩡해갖고 버리지 못하고 있어요.
아,
<laughs> 약간 단점이에요. 너무 짱짱해. <laughs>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아이고, 더러워지지도 않아. 맞아. 네. 네, 때가 타야 되는데, <laughs> 때가 안 타. 네. 그러니까 뭐, 알파 같은 경우에는 비 오는 날 한 번 신으면은 그 때가 안 지워지잖아, 얼룩이. 네. 근데 노바는 너무 깨끗해갖고, 저는 그 슈퍼블라스트랑 노바 파이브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바 포일 때는 약간 단단했거든요, 더. 근데 슈퍼블라스트가 좀 더 말랑말랑해요. 약간 말랑하면서 탄성이 좀 더 있는데, 약간 노바 파이브가 일부러 그 느낌 주려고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바 파이브도 되게 많이 신고, 아, 저 지금도 노바 파이브 신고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요거 쿠팡에서 해외 직구가 가끔 풀려서요. 네.
싸게 풀렸어요.
네, 엄청 싸게 풀렸어요. 이게 와이드 발볼인데 그때 보다가 아, 그래도 쿠팡 직구는 믿을만 하겠지 하고 구매했거든요.
정품으로.
그래서 샀는데 아, 정품인 것 같아요. 그 중국 직구인데, 네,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그 가격이. 그래서 얘네가 가끔 쿠팡에 말도 안 되는 거 가끔 풀거든요. 그러면은 그 로켓 배송이면 우선 믿고 사야 돼.
쿠팡이 보증해주는.
그쵸? 그리고 아니면 그냥 반품하면 되니까 사실. 근데 이게 신발은 신어 보면 알잖아요, 사실. 이게 아무리 비슷하게 만든다고 해도 이게 신어 보면은 착용감이 차이가 너무 커서. 그래서 제가 이거 구, 구만 얼마인가 샀을 거야, 아마. 그때. 그래서 사람들이 더 안 믿었어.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게 쿠폰 적용 가격이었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손해를 봤을 거야, 아마 그 사이에서. <laughs> 맞아, 맞아. 아, 그 서아마 작년 거구나.
아, 예.
아, 작년에는 세로였구나. 아, 올해는 가로잖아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그 그거 있잖아요. 그 로테이션이라거나 이렇게 <laughs> 회전 한번 시킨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예, 예.
세로를 발을 올려.
예. 회전 하나 시킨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걔가 소재가 좋아요. 예. 그러니까 막 엄청 가볍고 엄청 빨리 마르는 건 아닌데 그냥 적당히 비치고 적당히 무게감 있고 가벼운 것 같아요. 예, 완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글자 써 있는 게 나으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아, <laughs> 없는 거에다, 아니, 앞에다 붙이셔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나중에 그 붙이는 방법 대충 찍어갖고 그거랑 게시글 하나 올려놓고 이제 그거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또 이게 붙이,
몇 개 정도
아, 저요? 한 오십 개? 예.
댓글에도 보면 서울 안 사는 사람도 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아, <laughs>
서울이 아니어서.
그러니까.
어, 안녕하세요.
아, 옆 사람이랑 이제 처음 인사하는 거예요? <laughs> 다음 비행 언제예요? 어디 가요?
네.
아, 아, 그쵸, 그쵸. 뛸 데가 많이 없긴 하죠. 아, 그래도,
한 시간을 가는, 근데 가는 데만 또 한 시간.
아, 그래도 낭만 있잖아요. <laughs> 진짜 여행지에서 새벽에 뛰러 나가면은 다 그 유럽 아저씨들밖에 없잖아요. <laughs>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약간 그 유럽의 그 한창 그 경제적으로 성장했을 때 하신 분들이 이제 더 부자잖아요. 예. 그러니까 노년층이 지금 가장 부자잖아요. 뭐 우리나라는 약간 다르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노년층이 워낙 부자니까 이제 그런데 휴양 와가지고 아침마다 뛰는 거 보면 너무 부럽더라고요. 뭘 내가 빠르게 뛰어야겠다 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몸 유지만 해야지 이 생각으로 뛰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삼공, 그러니까 사 분 삼십 초보다 빠르게 뛴 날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지내는 동안에. 네, 그래. 그래서 대회도 새벽에 하잖아요. 새벽에 하거나 밤 늦게. 네. 그래서 막 새벽 두 시에 시작해서, 예.
다, 다, 맞아요. 그 다낭 마라톤 한 세 시까지
맞아, 맞아. 그, 그, 그때 아니면 뛸 수가 없으니까. <laughs>
세 시에 아침 새벽 세 시에
그쵸. 그리고 해가 뜨면서 끝나는 거야.
뛰면서 뛰지.
<laughs> 근데 그만큼 이제 차량 통제 안 해도 되고 사실 편하긴 하겠죠. 예. 그러니까 불빛만 잘 하면은. 근데 제가 알기로는 가로등이 그렇게 <laughs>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다고. <laughs> 그래서 각자 라이트를 챙겨서 뛰기도 하고 대회 때 <laughs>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그 우리나라 트레일 생각하고 해외 트레일 가면 큰일 나요. 아, 진짜. 그러니까 우리나라 트레일은 등산로잖아요, 그냥. 근데 해외 트레일은 정글이니까 진짜 정글이더라고요. 막, 예, 맞아요, 맞아요.
개척하는 느낌.
막 풀숲 막 헤치면서, 아, 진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생각하고 갔다가.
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정말 천천히 많은 분들과 얘기도 나누면서 의식의 흐름대로 이런 얘기도 했다가 저런 얘기도 했다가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이공 러너를 하는 이유도 사실 저도 이거를 안 하면은 어, 뛰러 나가는 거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물론 저도 뛰기 싫은 날도 있지만요. 뛰러 나가는 건 전혀 문제가 없겠지만 그 페이스를 지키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모든 사람이 그렇잖아요. 이게 조금 시간이 길어지고 어, 그리고 너무나도 느리게 뛰면은 이게 도움이 될까? 라는 의구심이 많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구심으로부터 어, 탈출하려면 결국에는 어느 정도의 강제성을 띠고 어느 정도의 페이스를 정해놓고 뛰게 되면은 그것이 정말 큰 도움이 된다라는 거를 제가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고요. 제가 다음에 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어, 오늘 거는 약간 지루했을 수도 있겠지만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